사실 안재홍 씨가 은퇴했으면 못 볼 작품인데 아,
네.
복귀작이고요.
복귀작이다.
또 소공녀에 이어서 다시 안재홍 씨와 이솜 씨를 캐스팅한 이유도 궁금하고 또 배우 두 분은 다시 만나서 오래된 부부를 연기를 하는데 호흡이 어땠는지도 궁금합니다.
자 그렇다면 두 분은 이번에 다시 호흡을 맞춘 소감 일단 먼저 여쭐까요?
네, 이번에 안재홍 배우님과 세 번째 작업인데요. 이번 작품으로 조금은 이제 오빠를 알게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이번에 좀 제대로.
그동안도 연인이었고 부부였고 그런데도 네.
네, 그런데도 이렇게 좀 치열한 작품을 하다 보니까 <laughs> 오빠라는 사람을 조금, 조금은 이젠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아, 제대로 알게 된 조금은 알게 된 계기였다. 자
네, 저도 마찬가지고요. 저도 어, 소공녀에서 굉장히 애틋한 연인으로 저희가 어, 촬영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정말 어, 정말 섹스리스 부부로 시작해서 굉장한 정말 삶의 희노애락을 다 표현하는 <laughs> 그런 한 부부의 역할을 맡아서 정말 폭넓은 감정의 정말 파도들을 다 어, 표현할 수 있어서 너무 어, 너무 이솜 배우가 아니었으면 정말 힘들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굉장히 잘 맞는 호흡으로 굉장히 밀도 높은 그런 드라마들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덕분에. 네.
저도 오빠 아니었으면 힘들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이미 또 전작에서 쌓여왔던 그런 케미라든지 호흡이 있었기 때문에 또 LTNS에서 그게 이제 포텐이 터진 것 같은데 상대역이 이솜 씨와 안재홍 씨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는 어땠나요?
저는 너무 좋았어요. 저는 너무 좋아하는 배우기도 하고 또 동료이기도 해서 아 근데 이렇게 빨리 만나는 게 가능할까? 혹시나 오빠가 부, 불- 부담스럽거나 그래서 안 한다고 하면 어떡하지?
아 그렇게 걱정할 정도로.
네, 네, 걱정도 했었고 오빠여서 너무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했고 네.
음. 맞아요. 사실 안재홍 씨가 은퇴했으면 못 볼 작품인데 그러니까 전작에서 많은 분들이 은퇴를 진짜 걱정을 했잖아요. 은퇴하는 거 아니야. 은퇴작이다. 이 LTNS는 은퇴작 아니죠. 어떻습니까? 지금 사실 그런 소문도 있거든요. 은퇴작이다.
네. <laughs> 복귀작이고요.
아, 복귀작이다.
네.
어, 현답이네요. 예.
그리고 <laughs> 저는 이솜 배우와 이렇게 호흡을 맞출 수 있어서 굉장히 감사했어요. 정말 이렇게 멋진 배우랑 이렇게 장면을 만들 수 있다는 게 너무나 감사했고, 그리고 사실 저희가 정말 어떤 한 가정의 거실을 들여다보는 것 같은 정말 그 생생함과 사실적인 어떤 그런 감흥을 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정말 가만히 이렇게 널브러져 앉아 있어도 뭔가 이 부부의 어떤 드라마가 느껴졌으면 하는 그런 장면들을 많이 표현을 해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어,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사실 이솜 배우와의 그 전작에서 맞췄던 어떤 호흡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네.
그냥 함께하고 있을 때 이미 세월이 느껴지는 그런 부부의 모습 두 분이 표현해 줬습니다.